온유야, 오랜만에 어린이집 가니까 좋아? Nursery 가니까 좋아요? Ready, steady, go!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날아온다. 악어떼. 온유야, 우리 공원 가는 거 아니고 nursery 가야지, nursery. 아니야, 공원 가는 거 아니고 nursery. Nursery 가야지, nursery. 삐삐. 자, 1, 2, 3, go! 온유야, 잘 다녀와. 화이팅! 화이팅! 와, 온유 너무 잘 만들었네. 온유야, 이거 뭐야? 너무 잘 만들었어. 짜잔. 재밌었어, 오늘 오랜만에? <laughs> 가자, 집에 가서 얼른 맘마 먹자.
맘마
맘마 타임, 그치?
온유야, 이거 nursery 가서 먹어. 알겠지? 응.
온유야, 이거 온유 lunch야.
여기는 carrot 들었고 cucumber 들었고 이거 애플. 지금 먹어봐. 어. 그래. 알겠습니다.
온유 이거 이따 점심 먹어야 돼.
어머, 얘는 어떡하니?
우유야, 너 게 아니야.
잠깐만, 엄마 갖다 줄게. Cucumber.
마마, 투투, 시샤,
응. 여기다 넣어줄게, 이렇게.
게,
응.
온유야, 잘 먹어야 돼, 맘마.
보고 싶어? 응. 그 lunch box야. 네, 우리 온유 처음으로 lunch box 먹고 오는 날인데 좋은 날씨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이, 아, 비야, 비야,
우리 온유 잘하고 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어미, 사이, 사이,
아멘.
어. 네.
왜 바지 벗고 있어, 온유야?
첫 도시락을 싸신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어머니.
울 뻔했어요. 샌드위치 넣었다가. 온유가 우리 안 보이는 데서 처음으로 밥 먹는 거잖아.
우리 온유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야,
얍!
Are you ready?
야,
아이고 잘해.
<laughs>
온유야, 오늘 잘 다녀와. 엄마 아빠가 안 데리러 오는 게 아니라 조금 있으면 더 올 거야 라고 생각하면 돼. 점심시간에. 알겠지?
온유야.
친구들 처음에 먼저 가지? 그때 울지 말고 우리 금방 올게. 조금만 더 놀면. 맘마 맛있게 먹고, 알겠지?
음.
아빠? 엄마? 아빠?
온유 형 오늘 풀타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온유야 화이팅해.
네.
졸리면 자도 돼. <laughs> 점심 때 꼭 졸려 하잖아.
근데 좀 약간 어디 깨끗한 데서 자, 알겠지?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laughs> 아니야, 온유야, 울지 마. 엄마. 내가 방금 우는 소리 했.
왜? 엄마 안 아파, 안 아파.
엄마 아픈 거 아니야. 엄마 안 울어. 온유야, 엄마 안 울어. 에, 이거 누구, 누구. 엄마 안 울어. 엄마.
이거 온유가 만들어 왔어요.
우와, 우와, 온유야, is it cross?
와.
아, 이렇게 열어야 되나 봐.
병원에 대해서 배웠나 봐.
아,
안에 막 데일랜드랑.
봤어?
근데 이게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어.
아, 이거를, 이게 그건 거 아니야? First aid인가?
그런가 봐. 그치?
이게 first, 이게 의사 가방인가 봐, 이거.
아, 이렇게 손잡이.
Doctor's bag이야, 오냐, 이거?
저기 막 밴드랑 면봉이.
Doctor's briefcase야, 오냐? 두근, 두근, 두근. 벌써 더러워졌네요, 많이.
어?
딸기는 조금, 아니야, 그대로야, 거의.
어? 사과가 그대로.
아니, 딸기도 그대로야.
어?
온유.
어? 빵 먹었어 좀.
조금 <laughs> 먹었어.
어?
이건 열어주셨나?
어? 아, 안 먹었지.
이건 아예 안 먹었네. 네.
온유 그래도 샌드위치 엄마가 4쪽 싸주셨는데 2쪽 반 먹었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 먹고 있어요, 갑자기.
맛이. 자기 안 해준다고, 자기. 자기 무시당했다고.
나 응가했는데 왜 안 갈아주고 형한테만 관심 있어요. 응가 갈아주세요. <laughs> 어떡해.
누가 그랬어, 우리 지우를?
어떡해.
아빠가?
애교 대방출 중이야, 애교 대방출.
엄마가? 이거 의사 가방. 의사 가방이야.
아빠 응가 갈아줄게.